네, 안녕하세요. 자연의 지혜로 물고기를 기르는 강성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분들이 가장 두려워하시는 어항 청소, 어항을 청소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물고기를 길러보지 않으신 분들은 대부분 어항 관리가 매우 힘들고 어렵다는 인식을 가지고 계시죠? 근데 막상 물생활을 좀 오래 하신 고수분들을 보면은 별로 크게 하신 일이 없습니다. 제 경우에도 어항이 연구소에 한 50개, 집에도 한 두세 개 정도 관리하는데 쓰는 시간은 실제로 많지 않아요. 힘들거나 버겁다고 느낀 적도 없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항을 청소한다고 상상하면 보통 이런 장면을 떠올려요. 바가지와 양동이 등 잡동사니를 준비하고 어항물을 막 다 빼내고 바닥재, 돌, 장식물들 다 건져내서 수돗물에 박박 씻어 때를 벗기고 어항 벽면을 막 수세미로 닦아서 깨끗하게 해준 다음에 새 물과 함께 다시 순차적으로 넣어주는 거죠. 무거운 어항을 들었다 놨다 하고 돌멩이들 묵은 때를 벗길 생각만 하면 벌써부터 막막합니다. 어떤 분들은 락스나 세제를 사용하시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과정은 사실 어항을 유지하는 내내 그게 몇 년이던 단 한 번도 하지 않아도 되는 일입니다. 오히려 이런 청소 방법은 물고기들을 위해서 절대 해서는 안 될 위험한 행동이에요. 이렇게 어항 청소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 집 물고기들은 어항 청소만 하면 죽어 라는 경험담이 나오는 겁니다. 모든 어항은 스스로 물을 정화하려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물을 정화하는 과정에서 많은 생물과 물질을 만들어내는데요. 대표적으로 조류, 이끼라고 하는 식물성 생물을 증식시키는데 이게 어항 벽면이나 장식물, 바닥재에 자리를 잡게 되죠. 이 조류는 갈색으로 자라는 경우도 있고 녹색으로 자라는 경우도 있어요. 이 조류 자체를 보고 어항이 오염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조류는 물이 스스로 오염도를 낮추기 위해서 필연적으로 발생한 거고 또 앞으로도 계속 물을 정화해줄 좋은 물질입니다. 조류는 물을 정화해줄 뿐만 아니라 어항에 꼭 필요한 산소도 굉장히 많이 공급하고 표면적에서는 박테리아들도 살게 해줘서 어항에는 좋은 생물이에요. 그리고 바닥재에 물고기 똥이 너무 많아서 더러워 보이고 이것 때문에 물이 오염될까 두려워서 바닥재를 꺼내서 박박 씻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바닥재에 있는 것은 똥이 아닙니다. 바닥재에 쌓이는 것은 크게 두 가지 물질인데요. 첫 번째는 배설물 껍데기. 이거는 배설물과는 달라요. 물고기가 배설을 하면 2, 3일 내에 물에 용해되어서 독성 물질은 모두 물에 녹아버립니다. 바닥재에 남은 것은 쉽게 설명해서 배설물 껍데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이건 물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는 물질이에요. 이것 때문에 물이 더러워질 거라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바닥재에 쌓이는 두 번째 물질은 바로 미생물 군집체입니다. 미생물은 물을 정화하는 핵심 생물로서 물고기들과 함께 어항에 어마어마하게 많이 살고 있는데요. 이 미생물은 여과 사이클을 형성하고 물을 정화하면서 무수히 새로 태어나고 죽죠. 이때 죽은 미생물들이 쌓이고 쌓이면서 갈색 먼지처럼 보이는 물질이 됩니다. 이 물질 사이사이의 표면적에는 또 좋은 미생물들이 득실득실 함께 살고 있죠.
자, 그러니까 바닥에 있는 두 가지 물질, 배설물 껍데기와 미생물의 사체는 사실은 물을 정화해주는 미생물들의 좋은 집으로서 어항의 정화력에 아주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자, 그럼 꼭 하지 않아도 되는 것 두 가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어항 안에 구성물 전체 꺼내서 조류를 박박 닦는 행동 하지 않아도 된다. 두 번째, 바닥재 다 꺼내서 이물질, 똥이라고 생각하는 것 제거해주지 않아도 된다. 자, 그럼 무슨 관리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어항이 계속 더러워지는데 그냥 놔둬야 될까요? 제가 꼭 해야 되는 것들만 말씀드릴게요. 먼저 부분적인 환수, 물의 일부를 덜어내고 새 물로 채워주는 것인데요. 일주일에 한 20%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때 일주일 동안의 증발량이 있으니까 새로 채워주는 물은 한 25% 정도 채워주시면 거의 맞습니다. 이거를 부분 환수라고 하는데 물의 오염물질을 포함한 모든 수치를 한번 희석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일주일에 20%만 부분 환수해줘도 조류의 지나친 증식이나 물고기들의 폐사율을 대폭 낮출 수 있어요. 이 부분 환수도 잘못하면 물고기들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함께 같이 하면서 자세히 배워볼게요. 자, 이 사이펀이라는 용품을 활용해서 물을 빼줄 건데요. 이렇게 사이펀으로 빼셔도 되고 좀 작은 어항이라면 그냥 플라스틱 컵 같은 것으로 덜어내셔도 돼요. 어항물을 덜어낼 때는 물만 덜어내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바닥에 있는 바닥재 이물질과 함께 물갈이를 하려고 하시는데 바닥에 더러운 게 많이 모여있다고 생각하시기 때문이죠. 여러분, 물을 갈아주는 단 한 가지의 목표는 희석입니다. 어항물에 녹아있는 오염물질이나 산성도 또는 물의 색을 좀 더 맑게 해주기 위해서 물갈이를 하는 건데요. 바닥재에 있는 물질들까지 다 물갈이 해주면 오히려 물고기들에게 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만 갈아줘도 희석 효과는 동일합니다. 꼭 기억하세요. 물을 덜어낼 때는 물만을 덜어내시고 바닥재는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자, 사이펀이라는 용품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 양쪽에 있는 것을 하나는 어항 속에 넣고 하나는 이제 물을 받을 곳에 놓고 사용하는 건데, 이 사이펀의 원리는 압력차로 작동하는데요. 높은 곳에 올려놓은 수조의 액체 표면에 대기압이 작용하여 누름으로써 이 짧은 관 속의 액체를 위로 끌어올립니다. 그러면 이 액체는 관 꼭대기 도달했다가 중력 때문에 낮은 곳으로 떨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덜어낸 만큼 새 물을 넣어줄 건데요. 새롭게 채워주는 물은 수돗물 3일 묵힌 물이나 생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깨끗한 물을 넣으시겠다고 정수기에 있는 물을 넣으시려는 분들이 계신데, 정수기 물은 물고기들과 수초 그리고 미생물에게도 좋은 미네랄까지도 정화를 한 정말 순수한 물이기 때문에 오히려 어항에 좋지 않아요. 좀 큰 어항이라서 생수가 부담스럽다 하시면 수돗물을 통에 받아놓고 3일 정도 두었다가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수돗물에 있는 염소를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염소 제거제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저는 웬만하면 3일 정도 그냥 묵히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생수나 수돗물에는 어항에 좋은 미네랄이 풍성해서 물갈이 해줄 때 어항에 한번 활력을 넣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새 물을 넣을 때는 반드시 어항 수온과 같은 온도로 맞추고 천천히 넣어주는데요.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지만 물고기들은 갑작스럽게 변하는 수온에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느끼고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어항에 히터가 켜져 있는 경우에는 밖에 실온보다 수온이 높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새로 넣어주는 물도 같은 온도로 맞춰주셔야 돼요. 끓는 물을 조금 희석시키더라도 수온을 동일하게 맞춰주세요. 그리고 환수라는 것 자체도 산성도 같은 물의 성질이 갑자기 바뀌는 과정이기 때문에 되도록 천천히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천천히 한 컵씩 채워준다면 물고기들은 아주 평화롭게 새로운 물을 받아들일 거예요. 자, 이렇게 물갈이를 하면 한 10분 이내에 해줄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해야 하는 것, 어항의 벽면 조류 제거. 일주일에 한 번씩 물갈이를 잘 해줬다면 사실 조류도 잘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보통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는 닦아주면 좋은데, 조류가 어항 구성물에 증식하는 것은 그냥 두는 것이 좋지만 어항 벽면에 증식하면서 관상을 방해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냥 스펀지 수세미 새거 하나 뜯으셔서 손 깨끗이 씻으시고 물에 넣어서 어항 안쪽을 쓱 닦아주시면 됩니다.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한다고 가정했을 때 크게 힘주지 않아도 초록색 또는 갈색 조류들이 쓱 닦이면서 깨끗해져요. 이 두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부분 환수 20% 10분 안에 할 수 있고, 그리고 두 달에 한 번 어항 안쪽 벽 쓱 닦기 1분도 안 걸립니다. 한 달에 어항 관리 소요되는 시간 1시간 정도만 투자해 주시면 돼요. 네, 정말 이것만 하면 되냐고요? 네, 이것만 해도 상당히 깨끗하고 건강하게 물고기 기를 수 있습니다. 어항에 작은 배설물도 안 보여야 되고 세팅한 처음 모습 그대로 유지해야 된다는 강박을 조금만 내려놓으면 어항 관리 생각보다 할 게 없어요.
네, 오늘은 어항 관리에 대해서 하지 않아도 될 것들과 꼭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혹시 물고기 한번 꼭 키워보고 싶은데 어항 관리, 청소가 부담돼서 망설였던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물멍의 세계로 들어오세요. 자, 이번 시간까지 해서 총 6강 동안 건강한 물고기 고르는 것부터 어항 청소까지 물고기 기르는 것에 대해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경식물을 함께 기르는 좀 특이한 어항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